안녕하세요. 백부인티비의 백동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오월이 왔습니다. 옷도 이제 많이 가벼워지고 저처럼 이제 반팔티도 꺼내서 입으시고 야외 활동을 이제 할 수 있는 시기가 왔는데, 여러분들도 좀 스트레스가 많, 많으셨죠, 그죠? 스트레스가 많은데 조금씩 어, 이렇게 가볍게 옷차림을 하시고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어, 야외 활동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앞으로 좀 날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질건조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어, 이렇게 병원에 오셔가지고 상담하시는 어떤 연령대가 보면 사십 대 중후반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나중에 이런 질건조증 호소하시는 분들이 상당수가 있는데, 오늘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건조증은 왜 생기는 걸까요?
네, 보통 질건조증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질점막에서 정상적으로 생겨야 될 분비물이 감소가 되는 어, 현상을 보고 말을 하는데, 대부분 질건조증이 오는 거는 이제 여성 호르몬이 감소되는 시기, 즉 나이가 들어서 이제 폐경이 접어드는 시기에 되면 자연적으로 질건조증이 오기, 오게 됩니다. 그래서 질건조증이 오게 되면 제일 불편한 게 이제 성생활에 불편함을 여성분들이 느끼게 됩니다. 잠자리 시간이 조금이라도 길어진다든지 이렇게 되면 건조증 때문에 여성분들은 성교통을 호소하게 되는 경우가 상당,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잠자리를 이제 갈수록 기피해지는 경향이 생겨서 이제 부부 사이에도 좀 문제가 생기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질건조증이 생기는 원인에 대해서 잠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은 질건조증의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러면서 자연적으로 어, 잠자리에 대한 어떤 깊이가 깊이. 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